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 삼백 신약성경 십삼 쪽 우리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십오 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우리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며 읽고 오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다 같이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아멘. 에베소서 성도들에게 우리가 옛 습관을 벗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필두로 해서 우리 거짓을 버려야 된다. 그리고 분냄을 우리가 버려야 된다. 분을 내어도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우리가 하루가 지나지 않도록 다 이 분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드렸고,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의 것도 남의 것도 도둑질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들, 시간, 이것도 우리의 것이 아니죠. 시간도 물질도 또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인데 이런 것들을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삼십일 절 보면 악독이라고 했어요. 악독이라는 것은 어, 악의적인 태도하는 말, 악의적인 태도의 말, 이런 것도 버려야 되고, 노함, 분냄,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 떠드는 거, 이런 것도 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일 중요한 거, 성령을, 어, 맞아요. 성령을 근심케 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 나와서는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이 있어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된다. 오 장 일 절에 이 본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오늘 이 본받는다는 것은 도장을 꽝 찍으면 도장의 모양이 있듯이 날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꽝 <laughs> 이렇게 찍는, 그래서 예수님이 꽝 찍혀 나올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이것이 본받는 모습이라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날마다 도장 찍듯이 꽝 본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일 장이죠. 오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laughs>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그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어디서 우리가 온전하게 이루어졌냐 하면 이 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이 행하라는 적극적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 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희생 제물이 되어주시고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주셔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것 가운데에 요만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것 중에서 우리를 요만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희생 제물, 향기로운 제물은 예수님 전신을, 예수님 자체를, 예수님 전부를 우리에게 희생 제물로 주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는 이런 옛 습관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날마다 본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어떻게 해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우리는 그런 존재구나. 어, 예수님 전부를 주셔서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그런 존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우리는 옛 습관을 버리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러면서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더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버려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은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름조차도, 이름조차도 그런 거 이름조차도 어떻게 해요? 입으로 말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는 성도가 이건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된다. 이름조차도 음행, 온갖 더러운 것, 그 다음에 탐욕, 이런 것들이 뭔가 우리 한번 오늘 이 새벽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행은요, 어, 헬라어로 이렇게 써 있어요. 프로네이아, 프로네이아. 이 말은 우리가 죄송하지만 우리 영어로 포르노, 포르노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말이 음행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포르네이아, 여기서 그 단어가 영어에 그 단어가 나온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더러운 것. 이 더러운 것도 성적인 더러움을 얘기해요. 성적인 범죄를 얘기해요. 여기 오늘 보면 어, 음행과 온갖 더러움과 온갖 더러움 같다는 것은 성적인 더러움을 어, 본문은 음행과 함께 동일한 선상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또 하나를 같은 선상에서 놓고 얘기해요. 뭐죠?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이거는 성적인 그런 지저분한 것들이죠. 근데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하나를 또 같은 선상에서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는 뭐죠?
어, 탐욕, 그죠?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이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에 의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탐욕이라는 것은 뭐예요? 탐욕이라는 것은요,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이 탐욕도 더러운 것과 음행과 탐욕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성적인 거에 어, 제어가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탐욕스럽게 어, 이런 것들. 이 같은 선상에서 나오는 이 탐욕은, 이 음행과 더러운 것은 어디서부터 시작된다? 인간이 성적으로 더 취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한 탐욕이에요. 뭐 욕심, 이걸 떠나서 같은 선상에서 나오는 것은 이 성적인 것에 이렇게 치우쳐서 하는 탐욕, 이해되셨죠? 어떤 물질의 욕심, 어떤 다른 거에 어떤 명예의 탐욕 이런 것이 아니라 성적인 것에 대한 탐욕. 그러니까 성적인 것은, 이 성적인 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인간의 탐욕에서부터, 성적인 것을 취하고 싶은 이 탐욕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성적인 문제 요즘 얼마나 심각합니까? 동성애, 또 간음죄가 폐지되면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음란, 우리가 밖에 나가면 얼마나 삐까번쩍 우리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 유혹의 죄의 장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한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나 또 유튜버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면에서 얼마나 성적인 것이 오픈되어서 열려 있는지, 여러분 초등학교, 우리 오늘 조카 <laughs> 새벽예배 같이 나오겠다고 나왔는데 삼 학년이에요. 삼 학년짜리가 나왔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런 성적인 것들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열려 있는지 몰라요. 열려있다. 열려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요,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요, 입 밖에 내는 순간 그것이 우리 귀에 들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입 밖에 내는 순간 보세요. 입 밖에 나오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입 밖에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입 밖에 나와서 이것이 우리 귀에 들리는 순간 우리 어떻게 해요? 입 밖에 나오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내 귀에 듣게 되고, 내 귀에 듣게 되는 순간 어떻게 나도 모르게 이것을 제어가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것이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은 것들이 우리에게 입 밖에 내는 순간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사람을 입은 우리들은 이런 것들, 예전에는 가졌을지라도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입 밖에도 내지 않게 끊어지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런 것들에 사로잡히면 이런 것들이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아니겠지. 에이, 나는 교회 다니는데 얼마든지 끊을 수 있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이, 내가 이거 성적인 거, 나 이거 뭐 어떤 탐욕적인 거, 이런 것들 나 뭐 회개하면 되겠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인 되어서 우리 인생을 결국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단호하게, 단호하게 이것을 입 밖에도 맞아요. 내지 마라. 입 밖에도 내지 마라. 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아, 이런 것이구나. 이런 것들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되구나. 그 다음에 사 절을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하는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한 말을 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추함, 이 누추함이라는 것은 뭘까요? 하, 우리 집이 누추해서, 아, 우리 형편이 누추해서, 이런 누추함이 아니에요. 이 누추함이라는 것은 뭐예요? 뭐예요? 무슨 말이냐면 추잡하고 부도덕적이고 버릇없는 행동. <laughs> 버릇없는 행동 막 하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행동 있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아, 누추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그러면 그런 사람들 보면 어떻게 해요? 죄송한 말이지만 꼴, 꼴불견이다. 이게 예쁘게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이 품위에 맞게, 또 나이에 맞게 이렇게 행동해야 되는데 그것을 떠나서 막 하면 그것이 아, 누추한 행동이구나. 이런 표현을 지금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리석음. 이 어리석음이라는 것은요, 바보같이 말하는 것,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어리석음, 바보같이 말하는 것. 이 바보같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쓸데없는 말. <laughs> 쓸데없는 말을 하는 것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어리석은 거, 바보같이 말하는 거, 즉 쓸데없는 말을 막 하는 거, 이것도 어, 덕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요, 오늘 이렇게 오늘 누추함과 그 다음에 어리석은 말, 희롱하는 말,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입이 바뀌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입이 바뀌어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가 너무나 중요하다. 왜냐하면 누가 듣고 계신다? 아멘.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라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소중하다. 할렐루야. 이런 얘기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롱하는 말이 뭘까요? 희롱하는 말. 오늘 사 절에 희롱하는 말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 절에 희롱하는 말이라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음란배설이에요. 음란배설, 희롱하는 말, 희롱, 희롱하다. 사람을 희롱하다. 음란배설이에요.
음란패설. 음란패설 좋아하는 분들 제가 <laughs> 봤어요. 봤다는 거예요. 이제 저도 이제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농담으로도 음란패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면 듣기 좀 거부할 때가 있어요. 근데 본인들은 재밌어서 하는데 <laughs> 그것이 듣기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도 하지 말아라. 어떤 말을 해라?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니까 감사하는 말을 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천국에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단어, 최고의 단어, 인간이 이 땅에서 고백할 수 있는 최고의 단어, 천국에서도 최고의 단어고 이 땅에서 최고의 단어는 감사한 말이에요. 하나님 그 감사하다는 그 말 한마디에 우리 하나님은요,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이번 수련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천국의 언어, 감사한 말이, 감사하다는 말이 우리가 넘쳐나는 이번 수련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우리 가정에 흐르고 자녀에 흐르고 우리가 이 감사가 넘쳐 흘러서 우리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어가 다르구나, 뭐가 다르구나 라고 우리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죠. 우상숭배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죠. 그래서 십계명에도 제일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지라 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죄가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자예요. 우상숭배하는. 그런데 우상숭배하는 이 죄의 목록 앞에 우상숭배가 제일 먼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오 절에 보면 그 우상숭배하는 목록 앞에 더 더러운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성적으로 더러운 자, 그 다음에 탐욕하는 자, 이런 자들, 이런 자들이 우상숭배 앞에 있어요. 이런 자들과 우상숭배가 같은 선상에 놓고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냐. 그냥 이런 죄들은 철저하게 회개할 것을 주님께서 요구하고 계세요. 그래서 회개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필요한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이런 죄에서 안 넘어갈 자가 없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할렐루야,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런데 우리가 갖는 것은 이렇게 이런 죄들이 우상 숭배하는 죄들처럼 무섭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엄중한 마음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것이 쉬운 죄가 아니라 철저하게 회개할 죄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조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런 음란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무조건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하고 하면 우리 안에서 더러운 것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감사가 부족하니까 다른 것들이 역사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매일 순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음란과 더러운 것과 탐욕과 이런 성적인 모든 것, 우리가 끊을 수 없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가 넘치는 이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첫 번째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 제목이 있어요. 목사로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장 우선순위에 둘까라고 했는데, 제가 기도 제목을 여러분에게 첫 번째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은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 구원의 은혜가, 아멘. 물론 우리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 구원의 기쁨이 다시 회복되길 소망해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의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흘러 넘쳐서 내가 구원받는 자로서, 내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죄가 끊어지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구원의 큰 기쁨이 넘쳐나는 이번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어린 심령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오늘 당장이라도 주님이 부르시면 그 구원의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모든 우리 하나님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구원의 큰 기쁨이 우리 안에서 넘쳐나게 될지어다. 아멘. 이렇게 우리 한번 이 구원의 큰 기쁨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신 다음에 여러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